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김포공항입니다. 오늘부터 호쿠리쿠, 호쿠리쿠 지방에 햄투어를 갑니다. 어, 햄투어를 처음 가는 거라서 저는 어, 수학여행 가는 분위기일 것 같아. <laughs> 어, 과연 그럴까? 네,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네다까지 타고 갈 비행기입니다. 대한항공. 진짜 오랜만에 탄다, 대한항공은. 아, 올 때 저 제일 터미널로 오겠네. 아, 제이 터미널, 인천은. 하네다 국제공항에 왔습니다. 어, 여기는 하네다 날개의 밭, 날개의 밭. <laughs> 어, 하네다 국제공항입니다. 공항이 잘 보입니다. 어, 하네다 날개의 밭이란 뜻인데 공항이 먼저였을까? 동네가 먼저, 지명이 먼저였을까? 잘 지었다, 그쵸? 하네다. 밖에 나왔습니다. 이런 가방에 프리 와이파이까지 주네. 아, 오십 명씩 데리고 다니면 엄청 빡세겠는데? 사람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기서 갑니다. 와, 사람, 사람 머리 세고 막 장난 아니야. 막 와, 진짜 빡셀 것 같아. 와, 한 명 없어요 이러면서 막 세고 있었어 지금. 버스를 타고 도쿄역으로 갑니다. <laughs> 버스를 탔습니다. 어, 저 인원 체크하고 계시네. 와, 장난 아니야. 어. 와, 관광버스를 타다니 이게 일본에서. 도쿄 에키니 이키마시타 자쿠테 도쿄역에 왔습니다. 어, 여기 뭐 이렇게 조그만 데로 들어가냐? 저기 넓은 데 있는데 저쪽에 기다리라고 하네. 구두를 닦고 있습니다. 오, 여기는 도쿄역 앞에 이 뭐라 그래야 돼? 다운타운. 와, 날씨가 엄청 좋아. 역시 날씨는 항상 나의 편. 한 시 사십 분 토키 삼이삼오를 타고 니가타에 갑니다. 어, 토키 아이 이 한 시 사십 분 토키 니가타 이키 유키 예, 여섯 번, 육 번 차를 타래요. 육 번 차. 어, 통으로 빌렸나 보네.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칸센이 놀이 맛이다. 아니다, 한국말이 탔습니다. <laughs> 어, 도시락 하나씩 주네. 어, 아, 도시락입니다. 엄청 예뻐. 이야, 장난 아닙니다. 이런 오차가 이런 것도 있구나. 와, 다 먹었습니다. 어, 아직 디저트는 안 먹었고, 어, 오차 뭐 로크차 뭐 또 또 좀 남아 있습니다. 녹차도.
니가타에 왔습니다. 어, 니가타는 처음 와보네. 어, 니가타는 이렇게 바다에 있습니다. 우리 동해 쪽에, 일본에, 일본해라 그러지, 일본 애들은. 네, 동해 쪽에 니가타 역에 왔습니다. 니가타 스테이션. 뭐 풍경은 뭐 일본의 어느 나라랑 똑같아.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오늘 일정은 니가타 호텔 저녁 때 무슨 교류회, 어, 니가타 노 요루 뭐 이런 거 하는 게 목적, 행사, 행사 하나가 있는 것 같고, 예. 호텔까지는 걸어가나? 아, 버스 타는 것 같다. 저기 하얀색. 어, 그래서 가까운데. 어, 그래서 버스를 준비했군. 버스를 준비한 것 같습니다. 니가타역 앞에 있습니다. 아, 방에 왔습니다. 오늘은 하네다에 내려서 어, 이 니가타 이 저녁 행사까지 오는 게 그냥 하루 일, 일정이네. 빡시네. 어? 이게 무슨 무슨 강이라고, 일본의 제일 강, 긴 강이라는데, 시나 무슨 강이라고 그랬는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호텔 오쿠라, 어, 니가타 시내가 보이고 있습니다. 아까 그 호텔입니다. 여기가 시나노가와, 시나노가와. 일본에서 가장 긴 강, 강이랍니다. 어, 아마 저쪽이 바다인가? 반대쪽이 바다면 저쪽에 상류겠다. 어, 아주 큰 강입니다. 예, 큰 강인데 제일 긴 강이란데 일본에서. 시나노가와 이렇게 있고, 저기 반대쪽 저렇게 있습니다. 어, 니가타, 니가타 시내에 있습니다. 참 깨끗하네 도시가, 그쵸? 호텔 오쿠라 니가타. 여기가 입구예요. 화려합니다. 저기 안쪽에 태극기랑 일장기인가? 어, 국기가 걸려있네. 어, 오늘 행사가 좀, 예, 저거가 메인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백 명, 오늘 온 오십 명, 어제 온 오십 명, 한국에선 백 명, 사절단, 관광사절단. 그렇습니다. 한일 관광 교류회. 얘가 프론트. 오, 분위기가 엄청 엄중해. <laughs> 큰일 났다. 어떡해. 난 짤랑짤랑거리고 왔는데. 어, 대단합니다. 쫙 다 깔아놨습니다. 여기 사케 봐. 사케가 오이데스. 어, 타루. 타루도 있어. 야, 사케는 먹으면 안 되는데. 어, 맥주를 먹겠습니다, 저는. 사케는 먹으면 죽지.
행사 마지막에 저렇게 간부들 인사하고 사진 찍고 하고 있습니다. 음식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야, 이네. 야, 사케는 안 먹으려고 했는데, 아, 엄청 많이 먹었어요. 분위기 메이커 하려고. 아, 그래도 든든한 안주가 나와서 다행입니다. 저녁을 먹고, 저녁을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맥주 한 잔 더 하실래?
맥주요?
네.
여기서 먹어도 되나?
아니, 여기 말고 또 딴 데 가면 되지.
여기서 먹어도 되죠.
그런가?
맥주 갖고 와 이러면 마음 맞는 분들이랑 맥주를 마시러 왔습니다. 어, 이런 안주를 시켜서. 어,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어제 많이 먹어서 힘드네. 아, 오늘도 파이팅 하겠습니다. 저기는 시나노 가왕이랑 여기는 니가타입니다. 스타라이트라는 식당에 가는데 십오 층에 있습니다. 오, 朝ごはんを食べに行きます. <laughs> 와, 전망이 어, そうですね. 어, <laughs> とりあえず. <laughs> 아, 와, 엄청 잘 보입니다. 아침 식사입니다. 와, 다 담아왔어. 어, 아주 그냥 멋진 곳에서 네, 식사를 합니다. 밥 먹고 왔습니다. 어, 해가 이제 열심히 뜨네. 아, 구름 때문에 안 보이는데 열심히 뜨고 있습니다. 오늘 또 빡센 행군이 될 것 같습니다. 후쿠이까지 가는 것 같은데. 버스를 타고 조에츠묘고라는 곳에 가서 신칸센을 타고 후쿠이로 갑니다. 어, 이동거리가 되게 길어. 아, 어제 잘 쉬고 갑니다. 오쿠라 호텔. 여기가 일본 니가타의 대평원이라고 합니다. 네, 코시히카리를 여기서, 네, 니가타가 쌀로 유명한데, 어, 진짜 넓네. 평야네, 평원. 곡창지대.
대단합니다. 한 1시간 가고 있는데 아직도 다 논인데? <laughs> 어, 대단하다, 그죠? 이거 봐. 쌀 진짜 많이 나겠는데. 가솔린이 아니지, service area에 왔습니다. 어, 저거 우리, 우리 차. 와, 트럭이 많네. 그쵸? 한 1시간 정도. 한 시간 정도? 쫙 왔지. 예. 논 따라 요네야마라는 service area에 왔습니다. 요네야마. 요네야마 service area. 요네야마 service area. 별로 안 커. 딱 이렇게 똑같대. 가짜가짜. 예, 들어오면 가짜가짜 있고, 예, 작습니다. 터치? 어, 터치도. 어, 안에는 아주 컴팩트합니다. 환타. 한국에 없는 걸 샀습니다. 어, 오늘도 날씨가 엄청 좋네. 어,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가을이야, 완연한 가을. 사바 샌드는 사바인가? 와, 특이하네. 아직 안 열었어. 와. 고속도로를 달려서, 예, 서쪽으로 가고 있는데, 와, 이 풍경이 진짜 한국이랑 진짜 비슷하다, 그죠? 예, 비슷합니다, 한국이랑. 참 가까운 나라입니다. 그나저나 이 눈은 진짜 많네. 니가타 쌀 많겠네, 진짜. 조에츠 묘코 스테이션. 새롭게 호쿠리쿠 신칸센이 됐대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신칸센을 타고 거기로 가는 것 같아. 어디야? 후쿠이. 어, 저기 또 사람 숫자 세러 가야 돼. 조에츠 묘코 에키. 조에츠 묘코. 한국말 써있네. 완전 완전 시골. 와, 이용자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이나카데스 시골입니다. 야, 여기서 호쿠리쿠 신칸센이 새로 생겼대. 그래서 한 번씩 태워주는 것 같습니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쿠타카. 어, 어, 약간 디자인이 좀 다른데? 어, 좀 다릅니다. 아닌가? 똑같나? 비슷한 것 같다. 아까 대가리는 좀 다른 것 같았습니다.